아이콘 우리 아, 이상민 씨, 또 엠비씨 정혜인이라 불리는 아나운서 김정현 씨까지 밀착해 주십시오. 네. <laughs> 밀착해 주시고 섹션티비의 단합된 모습을 가운데 있는 기자님들부터 인사하겠습니다. 가운데 있는 기자님들 보시면서 하나, 둘, 셋, 아름다운 포즈, 네, 인사하시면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네. 좀, 예, 좀 최대한 밀착해 주시고 가운데, 예, 가운데입니다. 가운데 가운데입니다. 붙어주시고 조금 더 인원이 많은 팀들은 가급적이면 좀 밀착해서 찍는 게 화면에 더 예쁘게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가운데, 예, 기자님들 보시겠습니다. 네. 네. 사이가 많이 좋으실 텐데요. 네. 네네. 네, 가운데 보시고요. 네. 자, 마음껏 아름다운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하고 왼쪽 가겠습니다. 왼쪽 기자님들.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오른쪽 가겠습니다. 네, 오른쪽입니다. 네. 자, 하나. 네, 대각선으로, 예. 네네네. 상민 씨 앞으로 조금 더 나오시고. 네, 슬기 씨 좀 들어가시고. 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이상민 씨 만나봅니다. 네, 오늘, 어, 예, 어, 명 엠씨십니까? 오늘 뭐, 예, 어떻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엠비씨 연예, 어, 대상입니다.
네, 저희는 뭐 매년 엠비씨 연예대상의 섹션티비 연예통신을 통해서 인사, 인사드리고 있는데요. 항상 이렇게 뭐 감사드리고 사랑해 주셔서. 예.
아주 오래된 프로그램입니다. 사실은 그것만으로도 오늘 충분히 프로그램 상을 받을 만한데요.
네, 그럼요. 사실 섹션티비 연예통신은 우리 박슬기 씨가 이야기를 좀 하셔야 가장 오래되신.
기대하는 게 있는지 혹시라도. 맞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진짜 수장으로서 우리 이상민 씨가 너무 잘 이끌어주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또 이 자리에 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우리 김정현 아나운서 정말 물불 안 가리고 열심히 하거든요. 아나운서가 아니라 약간 개나운서 느낌으로다가 열심히 하고 있고, 또 우리 경리 씨 들어오고 나서 시청률이 확 뛰었어요.
아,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네.
예. 그리고 또 우리 설인아 씨 정말 너무나 예쁜 우리 안방 마님으로서 역할 톡톡히 해주고 계시고요.
맞습니다. 네.
예, 저는 그냥 무덕합니다.
오늘 예상, 오늘, 오늘 예상하시는 뭐, 나름대로 그 대상 후보라든지 강력한 마음속에 촉이 있으실 거니까.
너무 즐겁고. 아, 사실 저는 확신한, 확신을 했는데 지금 여기 K 쪽에서 먼저 받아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저는 이영자 선배님이 아마 조금 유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시군요.
경리 씨는 어떠세요?
저는 박나래 언니 네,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저도 박나래 씨 예상했는데 우리 설인아 씨도.
네.
두 분의 언니를 다 알고 있어서 이게 말하기가 애매한데 그럼 저는 전현무 선배님으로.
어, 아, 야, 이도저도 아니고. 예, 우리 이상민 선배님 진짜 진짜 감각 엄청나시거든요.
그래요. 네. 맞습니다. 네.
공동 수상 예측해 봅니다.
<laughs> 아, 공동수상.
누구, 누구, 누구?
네.
이영자 선배님과 우리 박나래 씨의 공동 수상.
아, 그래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우리 또 안 물어보면 삐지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예, 우리 김정현 아나운서 어떠세요?
저는 이상민 선배님.
아, 후보에 없는데, 없는데, 알겠습니다.
네, 그래도요.
예, 그래요. 개나운서의 애소리였어요. 예. 왜 우리 이상민 씨가 또 후보에는 없는데 우리 마음은 이상민 씨죠. 물론이죠. 예. 자, 우리 마음속의 대상은 누구다?
이상민 씨다.
예, 우리 이상민 오라버니입니다. 저희 섹션티비 연예통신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은 사랑을, 네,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마지막 포즈 한 번 더, 예, 매너 있게 한 번 더 찍어보겠습니다. 섹션티비에 달았던 모습을, 예, 팬들을 위한 모습으로 받들어 드리겠습니다. 누구에게 몰아주시죠. 자, 한번 가볼까요? 누구에게? 네, 네. 자, 갑니다. 하나, 둘. 아, 좋네요, 좋네요. 가운데 우리 기자님들 감사드리고, 좋습니다. 왼쪽 기자님들 한 번 더 그 포즈 그대로 몰아주기 감사드립니다. 오른쪽 기자님들에게도 마지막 모습으로 인사드리며 좋습니다. 훌륭합니다. 섹션티비 연예통신팀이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퇴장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예, 드레스 조심해 주시고요. 아름다운 분들. 자, 이어서 인사드리는 팀이 있습니다.